닐라. 2022년 7월 14일 리그오브레전드 161번째로 출시된 챔피언으로 출시 직후 희대의 개사기 챔피언인 줄 알았으나 하루만에 적용된 hotfix nerf와 각종 파해법의 등장에 분리수거 불가능한 쓰레기가 되어버린 챔피언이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닐라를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7가지 꿀팁을 알려주겠다. 닐라의 E스킬 급류는 추가 delay 없이 다른 스킬들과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 Q스킬 무영의 검과 연계 시엔 모션이 끝나야지만 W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W스킬을 먼저 사용하거나 R스킬 환희를 사용하면 Q스킬의 모션을 cancel함과 동시에 연계 효과로 W스킬을 강제로 활성화할 수 있다. 궁극기의 끌어당김 효과는 적을 항상 일정한 거리만큼 당겨오는데 시전자의 위치를 중심으로 끌어오기 때문에 적팀을 우리 팀 쪽으로 끌어올 수도 반대로 멀어지게 떼어놓을 수도 있다. 그리고 끌어당김 판정이 airborne이기 때문에 다이애나처럼 야스오와의 연계도 기대할 수 있다. Q스킬 패시브엔 치명타 확률 증가 시 흡혈률 증가와 방관 상승 효과가 있는데 이 방관 효과가 포탑에 적용이 된다. 심지어 사용시 공속 증가 효과와 더불어 Q스킬 자체가 포탑에도 딜이 들어가는 구조 때문에 포탑 하나는 기깔나게 부순다. W스킬 승리의 장마 회피 효과는 평타는 물론이고 on-hit 계열 스킬도 막을 수 있는데 데미지뿐만 아니라 각종 CC기, 침묵, 둔화, 기절, airborne을 막아주며 심지어는 비에고의 궁극기 스킬까지 막아주는데 야스오 Q, 요네 Q, 헤카림 밀치기의 airborne 판정은 회피가 안된다. 닐라는 bottom 원거리 딜러 포지션으로 출시한 만큼 원거리 AD 캐리로 알고 있는 사람이 종종 있는데, 사실 닐라는 다른 근접 챔피언들보다 사거리가 길 뿐 야스오, 요네 같은 엄연한 근거리 AD 캐리로서 평타 또한 근접 판정이기에 정복자룬 stack이 2씩 쌓여 시너지가 좋다. 반대로 치속룬은 Q스킬의 공속 증가 효과와 높은 기본 공격 속도 계수 덕에 공속템을 따로 두르지 않아도 부족함이 없어 시너지가 조금 애매하다. 닐라의 기본 스탯은 근접 전사류 챔피언 중 최약체라 불리는 야스오보다 낫다. 특히 1레벨 체력이 처참한데 이 귀여운 고양이보다 고작 20 높다. 그래서 W스킬과 E스킬의 의존도가 cool time에 비해 상당히 높은 편이라 신중하게 써야 한다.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Q스킬 passive 특성상 치명타 관련 아이템과 궁합이 좋은데, 대표적인 아이템으론 철갑궁, 돌풍, 무한의 대검, 피바라기, 유령무희, 징수의 총, 나보리가 있으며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철갑궁의 경우 생명선 효과로 근접 딜러의 불안한 유지력을 어느정도 지켜주며 신화 효과 또한 공격력과 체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궁합이 좋고, 돌풍은 사거리가 짧고 타겟이 없으면 쓸 수 없는 E스킬 대신 높은 기동성을 확보해주며 궁극기 사용 중엔 사용할 수 없는 E스킬을 대체하여 이니시 making을 담당할 수도 있다.
무한의 대검은 치명타 특성상 높은 딜량을 확보하기에 당연히 좋은 아이템이고, 피바라기는 철갑궁과 비슷하게 높은 흡혈률과 실드 효과로 한타 유지력과 지속성을 높여준다. 그리고 닐라는 공속이 딱히 부족하지 않고 스킬 AD 계수가 높아 순수 공속템과 높은 시너지를 기대하기가 어려운데, 유령무희의 경우 자체적인 공격력 스탯도 조금 붙어있고 무엇보다 이동속도 증가 효과가 커서 기동력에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렴한 값에 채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으며, 징수의 총은 제법 높은 공격력과 쏠쏠한 물리관통력, 범위 공격기가 많아 처형 효과를 쓰기 수월한 점 등으로 나름 재미를 볼 수 있다. 마지막으로 나보리인데 W스킬과 E스킬의 의존도가 높은 만큼 긴 쿨타임을 나보리를 이용해 빠르게 줄일 수 있어 궁합이 좋다. 유일한 단점은 비싼 가격. 이 외에 괜찮은 아이템으론 가엔 정도가 있고, 나머지 아이템은 자체 스펙이 별로거나 높은 시너지를 기대하기 힘든 아이템이다. 특히 도미닉의 경우 습관적으로 올리는 사람이 제법 많은 아이템인데, 낮은 공격력 스탯과 고변산으로 적용되는 방관 스탯 특성상 원래 제값을 하기 힘들므로 올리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